자, 오늘은 클리어를 배울 거야. 클리어. 클리어 따라해보세요. 클리어. 클리어는 우리 코트 끝에서 끝까지 높게 멀리 치는 거야. 높게 멀리 치는 건데 지금부터 그 방법을 배울 거야. 자, 준비. 준비하고 준비. 하나. 하나. 오른발 빼면서 하나. 오른발 빼고 하나. 둘. 뒤로 넘기고 라켓을 뒤로 넘기고 팔꿈치 앞으로 꺼내고 둘, 셋 치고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하나. 오른발 뒤로 빼. 라켓, 라켓 머리를 세우고 둘, 뒤로 넘기고 셋, 위로 올리면서 스윙. 네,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자, 준비. 하나, 하나 하면 라켓 세워야지. 하나, 왼손 올리고 둘, 팔꿈치 앞으로 꺼내고, 그렇지. 셋, 넷. 내려올 거야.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자, 준비. 자, 위에, 위에서 따라올 거니까 위를 쳐다보면서 하나, 하나, 왼손 올리세요. 둘, 셋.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치는 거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는 거고, 더 움직이면서 칠 거야. 움직이면서 네 박자 스텝. 준비, 준비. 하나, 왼발 하나, 하나 하면 손 들고, 둘, 둘, 왼발 들고, 왼발 들어야 돼. 둘, 자, 오른발하고 왼발, 자, 점프하면서 오른발하고 왼발 바꾸면서 셋, 넷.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헷갈리지? 자, 왼발, 둘, 오른발. 셋은 다시 왼발, 오른발. 준비. 왼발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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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앞으로 클리어, 그 다음에 스매시, 드롭. Clear, 스매시, 드롭은 다 위에서 치는 거야. 위에서 치는 건데 이거를 오버헤드 스트로크라고 하는 거야. 오버헤드 스트로크. 따라해보세요. 오버헤드 스트로크. 오버헤드는 뭐야? 머리 위에서 친다는 거야. 머리 위에서 치는 연습을 하는데 치는 방법이 세 가지야. 우리가 클리어를 치, 클리어는 높게 멀리 치는 거고, <clears throat> 스매싱은 다음 주에 스매싱 배울 거거든. 다음 주에는 스매싱은 상대방한테 내려치는 거고, 상대방 떨어뜨리는 똑같은 동작으로 지금 배우는 동작으로 할 거니까 앞으로 삼 주 동안은 계속 이 동작을 할 거예요. 자, 준비. 준비하고 일어서세요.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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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오른발 먼저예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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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쳐보자. 일 학년부터 서세요.
일 학년이에요. 선생님 높이 못 맞출 것 같은데.
자, 준비. 라켓 들고요. 라켓 들고. 준비하고, 재준이. 하나, 둘, 재민이. 그렇지. 준비. 서현이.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준비. 하나, 둘. 빨리. 그렇지. 준비. 옆에 보지 말고 앞에만 보세요. 선생님만 보세요. 준비. 하나, 둘. 뒤에 조심. 뒤에, 희경이 뒤, 뒤로 넘어가. 앞으로, 앞으로 오지 마세요. 뒤에, 뒤에 위험하니 좀 떨어져야 돼. 준비. 재민아, 좀 더 뒤로 떨어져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준비. 라켓 들고 높게 멀리 치는 거야. 높게 멀리 한번 쳐보자. 준비. 높게 멀리. 준비. 높게 멀리. 다시 준비. 높게 던지는 거야. 머리를 위로 쭉 던진다고, 던진다고 생각하고 준비. 점프하지 말고. 하나, 둘. 뒤에 조심하세요.
하나, 둘, 준비. 그렇지. 유민처럼. 하나, 둘. 오, 잘했어요. 준비. 하나, 그렇지. 똑바로 앞으로. 하나, 준비. 하나, 둘, 준비. 뒷사람은 조심하세요. 다음 칠 사람은. 다시. 준비하고. 준비. 하나, 둘, 빨리. 오, 잘했어. 하나, 둘. 자, 셔틀콕을 선생님이 올려치면 경례하듯이 라켓을 올리는 거야. 경례. 경례. 거수경례. 이렇게. 경례. 경례하듯이 올려, 올려서 쫓아갈 거야. 준비. 라켓 들고. 하나, 둘. 예, 잘했어. 하나, 둘. 라켓에 건드기만 해도 잘하는 거야, 여러분은. 준비. 뒤에 조심. 뒤에 조심하고, 뒤로 떨어져야지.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좋아, 잘했어. 하나, 둘. 민경이, 준비. 하나, 둘. 오, 잘했어요. 준비. 하나, 둘. 준비. 똑바로 앞으로 더. 똑바로 앞으로 치는 거야. 똑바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똑바로 쳐야 돼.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다시. 한 발로만 점프할 거야. 한 발, 한 발, 한 발로. 한 발, 한 발로. 이렇게 점프. 다시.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준비하고. 해도는 여기 비디오에 찍혔다. 어, 준비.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그렇지. 유민처럼. 하나, 둘. 던지고, 그렇지. 하나, 둘. 다시. 집중해서. 준비. 준비하고 더 뒤로 가세요. 뒷사람은, 아니, 뒤에 칠 사람은 대기하고 있는 사람 뒤로. 준비. 하나, 둘, 빨리. 그렇지. 하나, 둘, 빠르게. 하나, 둘. 윤서 빨리 해야지. 하나, 둘, 준비. 재민이, 그렇지. 하나, 둘, 빠르게. 빨리 들어오고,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라켓 머리 들고, 이렇게. 라켓을 세워야지. 경례하듯이 잡으라고 그랬지? 준비. 뒤에 조심. 일 학년. 뒤에 조심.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때리고, 그렇지. 너무 앞으로 오지 말고 기다렸다가 쳐야 되는 거야. 다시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윤서, 힘, 그렇지. 똑바로 앞으로. 좋아. 해도 잘했어. 하나, 둘, 준비. 서현이.
높게 쳐야 돼, 높게. 하나, 둘. 자, 유민이 치는 거 보자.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유민이처럼. 하나, 둘. 다시 한 줄 더. 한 줄 더 쳐보자.
좀 놀지 마. 이게 약이야.
준비. 준비하고. 하나, 둘. 사람 조심. 조심해. 하나, 준비. 하나, 둘, 빨리. 윤, 준비. 하나, 둘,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하나, 둘, 준비. 더 멀리, 높게 멀리 쳐야지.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하나, 둘, 빨리. 준비하세요. 빠르게 다시. 하나, 둘. 자, 높게 멀리 칩니다. 높게. 준비하고. 하나, 둘. 자, 팔을 더 구부렸다 펴면서. 구부렸다 펴면서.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셋 치는 거야. 하나, 둘, 셋, 셋 치고, 빨리 빠져야 돼. 하나, 둘, 치고, 자, 준비. 하나, 둘, 치고, 나오고, 준비. 하나, 둘, 높게, 준비. 상필 더 앞으로 와. 하나, 둘, 그렇지. 오른발 점프하면서. 오른발을 점프하면서 치는 거야. 하나, 둘, 다시. 왼발로 점프하지 말고 오른발로. 잘 보세요. 잘 봐봐. 어머니. 오른발 점프하면서 치는 거야. 오른발 점프하면서. 땅. 치면서 앞으로 하나, 둘, 예. 준비. 팔을 접었다가, 팔을 접었다가 위로 쭉 펴면서 치는 거야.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팔 들어오세요. 하나, 둘, 준비. 준비. 하나, 둘, 더 멀리. 준비. 하나, 둘, 거꾸로 앞으로 스윙. 준비. 주문. 다시. 너무 힘이 들어가면 잘 안 맞는 거야.
힘 빼고, 좋아. 또 흰선에 서서 흰선 앞에 준비. 높게 멀리 위로 라켓을 던진다고 생각하고 쳐야지. 준비. 하나, 둘. 라켓 머리를 위로 던져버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쳐야 될 거야. 준비. 준비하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준비. 빨리 들어오세요. 하나, 둘, 뒤에 조심하고, 준비. 하나, 둘, 준비. 발을 움직여야 돼, 발. 하나, 둘, 그렇지. 준비. 빨리 들어오세요. 하나, 둘, 준비. 발. 하나, 둘, 준비. 자, 이번에 빨리 줄 거니까 빨리빨리 치고 빠지세요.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하나, 둘, 빨리. 빨리 들어와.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그렇지. 준비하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그렇지. 좋아, 잘했어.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하나, 둘, 빨리. 준비. 들어오세요. 하나, 둘, 준비. 빨리 들어. 하나, 둘, 준비. 준비. 하나, 둘, 빨리 위에서. 준비. 하나, 둘. 자, 육 학년 들어오세요. 육 학년. 육 학년. 자, 팔을, 저, 흰선 뒤에서, 흰선 뒤에서 뭐 준비. 치는 사람 빼고 다 뒤로 더, 더 물러나. 완전히 뒤로 물러나. 준비. 접었다가 팔 접었다가 위로 쭉 펴면서 라켓을 던진다는, 던지는 모양으로 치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준비. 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접었다가 한 번에 준비. 접었다가 오른발 점프하면서 한 번에 딱. 하나, 둘, 준비.
다음, 준비. 하나, 둘, 준비. 어, 들어와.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아까, 아까 얘기했지? 영매하듯이, 영매. 영매하면서 가고, 칠 때는 뒤로 먼저 했다가 위로, 오른발 점프하면서. 하나, 오른발 점프. 그렇지, 준비. 오른발 뛰고 왼발 밟으면서 치면 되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준비. 연습. 준비. 하나, 둘, 빨리. 준비. 하나, 둘, 준비. 다음. 힘. 더, 더 멀리 쳐야 돼, 더 멀리. 더 멀리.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빠르게. 준비. 빨리 들어오세요. 다음, 다음. 둘, 어, 준비. 하나, 둘. 높게 멀리 쳐야 돼.
안 할 거야. 나 육 학년
준비하고.
애기
다시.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왕이한테 물어봐.
치면서 앞으로 들어가. 치면서 앞으로 들어가는 거야. 하나, 둘, 앞.
왕이랑 수연.
치고 빨리빨리 빠지세요. 치고 빨리빨리 빠져. 준비. 하나, 둘, 준비. 그렇지. 하나, 둘, 빠르게. 빨리 들어오고. 하나, 둘, 때리고 다 준비. 들어와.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때리고 다 준비. 하나, 둘, 더 높게 멀리. 다시 한 줄 더. 준비. 하나, 둘, 빠르게, 높게 멀리. 하나, 둘, 준비. 높게 올려주세요. 그렇지. 라켓, 라켓을 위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쳐야 되는 거야. 라켓을 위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빨리 쳐. 준비. 하나, 둘, 준비. 옆으로 생각하지 말고 똑바로 앞으로. 똑바로 앞으로. 준비. 똑바로 앞으로 던져야지.
네가 좀 더.
위로. 이렇게 던져.
아니야.
그렇지.
설상각하야.
오케이.